지구촌을 휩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경제가 파탄나는 고통을 겪었으나 미국민들은 불경기에서는 보기 드물게 재산을 늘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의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민들의 재산은 이천이십 년 한 해 십삼조 오천억 달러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미국 내 가구 수는 일억 삼천만 가구이기 때문에 미국민 가구당 평균 십만 사천 달러씩 재산이 증가한 것으로 계산됐습니다. 물론 재산 증가분 십삼조 오천억 달러의 칠십 퍼센트 이상인 구조 팔천사백억 달러는 상위 이십 퍼센트 부유층에게 돌아갔으며 전체 사십사 퍼센트는 주가 급등에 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유층은 정부의 직접 지원금은 받지 못했으나 부동산과 주가 급등의 혜택을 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상위 이십 내지 사십 퍼센트 사이인 중상층은 이조 사천이백억 달러, 중산층은 팔천백억 달러, 중하층은 사천이백억 달러, 하위 이십 퍼센트는 오백억 달러 늘어난 것으로 연준은 밝혔습니다. 저소득층은 지난해 시월 checking account의 밸런스가 전년에 비해 오십 퍼센트나 급증해 정부의 직접 현금 지원금 덕분으로 보였는데 대부분 생필품 구입과 비용 납부, 빚 상환에 썼기 때문에 재산 증가는 적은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처럼 지난해 코로나 불경기에도 불구하고 이례적으로 미국민 가구의 재산이 삼십 년 만에 최고치로 급증한 것은 수조 달러를 푼 정부의 긴급 지원과 이에 따른 부동산과 주가의 급등 덕분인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이천이십 년 한 해에만 삼월에 이조 육천억 달러, 십이월에 구천억 달러 등 코로나 구호 패키지로 삼조 오천억 달러나 긴급 지원했습니다. 연방준비제도는 제로금리와 채권 매입으로 수조 달러의 돈풀기 정책 여파를 시중에 파급시켜 부동산 가격과 주가를 급등시키는 결과를 가져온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내 주택가격은 지난해 중간 평균가가 처음으로 삼십만 달러를 넘어섰으며 올 오월에는 삼십오만 달러까지 기록하고 있는데 일 년 전에 비해 올 일월에는 십사 퍼센트, 오월에는 이십삼 점 육 퍼센트나 급등한 겁니다. 부동산 가격의 급등으로 주택 소유자들은 이용 가능한 재산 가치, 즉 home equity가 늘어나 언제든지 그만큼 현금을 꺼내 쓸 수 있게 됐으며 저리의 재융자로 비용을 낮추는 방법으로 재산을 늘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욕 증시의 기준으로 꼽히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팬데믹 불경기 동안 오히려 이십구 퍼센트나 급등해 이천칠 년부터 이천구 년 사이의 불경기 시절 삼십팔 퍼센트 폭락과는 상반된 대조를 보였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의 빈부차는 더 벌어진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